만약 지금까지 믿어온 모든 조언이 틀렸다면 어떻겠는가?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외롭지 않으려면 사람을 더 만나야 한다고 말한다. 자식들과 더 가까워져야 하고 친구들과 더 자주 어울려야 한다고 말한다. 심지어 새로운 모임에 발을 들여야 행복해진다고 가르친다. 그러나 그 말들이 오히려 너를 지치게 만든 건 아니냐. 한번 떠올려 보라. 평생 믿었던 친구가 뒤에서 내 이야기를 흉봤던 순간, 자식을 위해 다 바쳤는데 돌아온 건 무심한 한마디뿐이었던 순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등을 돌려줬을 때 그 쓰라림을. 그게 진짜 외로움 아니었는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사람들 속에서 오히려 더 공허함을 느낀 적 있지 않으냐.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은 텅 비어 있던 그때 말이다. 세상이 알려준 것과는 정반대의 진실이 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라는 사실이다. 더 이상 누구에게 맞출 필요도 눈치 볼 이유도 없다. 오히려 인간관계라는 이름의 굴레가 너를 얽매고 지치게 만들었음을 깨닫는 순간 자유와 행복의 길이 열린다. 조선의 학자 정약용도 이런 말을 남겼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야 비로소 참된 자신을 발견한다. 그는 누구인가? 조선 후기에 가장 뛰어난 실학자였다. 하지만 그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다. 신유박해로 전라도 강진에 십팔 년 동안 유배되었다. 생각해 보라. 벼슬을 버리고 낯선 땅에서 홀로 지내야 했던 그 세월을. 가족과 떨어져 벗들과 멀어져 오직 자신과만 마주해야 했던 긴 고독을. 세상 사람들은 그 시간을 불행이라 여겼다. 그러나 정약용은 달랐다. 그는 그 속에서 깨달았다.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자신을 성찰하고 진리를 찾으며 학문을 완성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임을. 강진에서의 십팔 년 동안 그가 남긴 책은 무려 오백 권에 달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음신서. 조선 실학의 정수는 그 고독한 세월에서 피어난 것이다.
만약 그가 여전히 한양에서 사람들과 어울려 분주하게 지냈다면 과연 그런 업적을 남길 수 있었겠는가? 정약용은 깨달았다. 진정한 지혜는 떠들썩한 자리에서 오는 게 아니라 고요한 혼자만의 시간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고독의 가치는 더욱 빛난다. 그런데 너의 현실은 어떤가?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이냐? 오늘은 또 누구를 만나야 하나? 누구에게 안부 전화를 드려야 하나? 이번 주말엔 또 어디 모임에 나가야 하나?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짐이 되고 있지는 않느냐? 자식들 눈치를 보며 내가 너무 자주 전화하는 건 아닐까 걱정하고, 친구 모임에서는 내가 괜히 말을 많이 한 건 아닐까 조심스러워하는 것. 평생을 남을 위해 남들의 기준에 맞춰 살아온 탓이다. 그러나 그렇게 애써 맞춰주고 베풀었는데 돌아온 것은 무관심과 당연시하는 태도뿐이지 않았나. 내가 아플 때 진심으로 걱정해줄 사람이 몇이나 있느냐. 내가 힘들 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있기는 하냐. 세월이 흐를수록 뚜렷해지는 진실이 있다. 사람은 결국 이익이 될 때만 다가온다는 것. 더 이상 남의 눈치 보며 살 필요 없다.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억지로 웃을 필요도 없다. 이제는 오직 내 마음이 내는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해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젊을 땐 다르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내야 했고 동네에선 사람들과 어울려야 체면이 섰다. 남의 기준에 맞추느라 늘 분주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진짜 나를 만날 시간이다. 혼자 있다는 건 외로운 게 아니다. 오히려 가장 순수한 나 자신과 만나는 일이다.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순간 느껴지는 편안함, 누구에게도 설명할 필요 없는 자유로움. 그것이야말로 인생이 주는 가장 큰 선물 아니겠는가. 진정한 자유란 남의 기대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효자, 효부, 좋은 친구, 착한 사람이라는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돌아가는 것이다. 진정한 평화란 인간관계의 복잡한 계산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누군가에게 실망을 주는 건 아닌지, 그런 걱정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
진짜 지혜란 바로 이런 조용한 시간 속에서 시작된다. 정약용이 강진에서 홀로 보낸 십팔 년의 세월도 그랬다. 남들과 어울리지 못했던 시간이야말로 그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되었다. 고독한 시간을 통해 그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선 어떻게 해야 할까? 정약용의 지혜를 오늘에 맞게 실천할 방법은 분명히 있다. 첫 번째 방법, 인간관계에서 거리를 배워라. 장터의 상인도 너무 붙어 있으면 다툼이 생기고 적당히 거리를 두어야 오래 거래한다. 지나친 친밀함은 오히려 관계를 해친다. 육십오 세 김씨 할머니의 이야기가 그렇다. 평생 자식과 친구들을 챙기며 살았다. 자식들이 전화를 안 하면 서운했고 모임에서 이름이 빠지면 마음이 상했다. 그런데 어느 날 깨달았다. 자신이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찾지 않는다는 사실을. 처음엔 외로웠지만 곧 홀가분해졌다. 이제는 모임에 빠져도 마음이 편했고 전화가 없어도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다. 그제야 진짜 평화를 느낄 수 있었다. 반대로 칠십이 세 박씨 할아버지는 지금도 모든 관계를 붙잡으려 한다. 자식 눈치를 보며 돈을 건네고 모임에서는 늘 계산을 도맡는다. 그 결과는 늘 똑같다. 피곤하고 지친다. 사람들은 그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며 더 많은 걸 요구한다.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냐? 김씨 할머니는 거리를 두며 평화를 찾았고 박씨 할아버지는 여전히 남의 기대에 묶여 살고 있다. 거리를 둔다는 건 차갑게 대하라는 게 아니다. 단지 내 시간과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쓰지 말라는 뜻이다. 진짜 소중한 사람에게만 쓰라는 것이다. 두 번째 방법, 혼자만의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라. 정약용이 강진에서 고독을 기회로 삼았듯 우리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 육십팔 세 조씨 할머니는 매일 새벽 여섯 시 가족보다 먼저 일어나 조용히 차를 마신다. 창밖을 바라보거나 책을 읽으며 자기만의 생각에 잠긴다. 처음엔 가족들이 걱정했지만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그녀는 더 밝아지고 평온해졌다. 반면 칠십 세 이씨 할아버지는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한다. 늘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켜두어야 하고 누구와든 있어야 한다.
그래서 늘 불안하고 늘 산만하다. 내면과 마주할 기회를 스스로 막고 있는 것이다. 혼자만의 시간을 제대로 쓰려면 단순히 빈 시간을 채우는 게 아니다. 그 시간에 자신과 깊이 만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아침 첫 한 시간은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두어라. 누구의 전화도 받지 말고 어떤 약속도 잡지 말고 내 마음을 살펴보는 시간으로 만들어라. 그때 비로소 내면이 차분해지고 평화가 스며든다. 세 번째 방법, 남의 평가에서 벗어나라. 남의 눈치를 보며 사는 건 결국 내 인생을 남에게 맡기는 것과 다르지 않다. 시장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도 그렇다. 손님 비위만 맞추려다 보면 정작 자기 장사는 망가진다. 육십삼 세 최씨 할아버지도 그런 삶을 살았다. 평생 좋은 아버지, 성실한 직장인, 믿음직한 친구라는 말을 듣기 위해 애썼다. 은퇴 뒤에도 여전히 모든 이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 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다. 아무리 애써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걸. 그 뒤로 그는 변했다. 가고 싶지 않은 모임은 정중히 거절했고 맞지 않는 옷은 입지 않았으며 좋아하지 않는 음식은 억지로 먹지 않았다. 처음엔 주변에서 성격이 바뀌었다고 수군거렸지만 시간이 흐르자 오히려 그의 솔직함을 더 좋아하게 되었다. 반대로 육십구 세 정씨 할머니는 아직도 남의 시선에 묶여 있다. 젊어 보이려고 무리해서 옷을 사고 여유도 없는데 체면 때문에 과한 지출을 한다. 그 결과 늘 불안하고 만족을 모른다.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는 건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다. 오늘은 단 한 번이라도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해보라. 입고 싶은 옷을 입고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가고 싶지 않은 곳은 가지 않는 것부터. 네 번째 방법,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아라. 썩은 밧줄을 붙잡고 있으면 결국 함께 썩어 무너진다. 과거의 상처도 그렇다. 육십육 세 한씨 할머니는 젊은 시절 믿었던 친구의 배신, 자식들과의 갈등, 남편과의 다툼을 수십 년 동안 마음에 품고 살았다.
그러나 어느 날 깨달았다. 그 상처들이 지금의 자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그래서 결심했다. 원망과 분노를 조금씩 내려놓자고. 물론 쉽지 않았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내려놓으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 반대로 칠십일 세 윤 씨 할아버지는 여전히 과거에 묶여 산다. 회사에서 승진 못한 일, 형제와의 재산 분쟁, 친구와의 다툼을 끊임없이 되새기며 괴로워한다. 그 분노가 현재의 삶과 건강까지 갉아먹는데도 모른다. 과거를 놓는 건 그들을 용서하라는 게 아니다. 단지 그 아픔이 지금의 나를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이다. 이미 사라진 이들에게 왜 여전히 내 마음을 내어주고 있겠는가? 다섯 번째 방법, 새로운 취미를 가져라. 정약용이 강진에서 꽃을 가꾸고 시를 쓰며 학문을 완성했듯이 우리도 오직 나를 위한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 육십칠 세 송씨 할아버지는 은퇴 후 서예를 시작했다. 처음엔 가족들이 나이 들어 뭘 새삼 배우냐고 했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다. 매일 두 시간씩 붓을 잡으며 보내는 그 시간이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었다. 간섭도 평가도 없는 오직 자기만의 시간. 이 년이 흐르자 글씨 실력은 제법 올라갔고 무엇보다 마음이 고요해졌다. 반대로 육십사 세 강씨 할머니는 텔레비전 앞에서 하루를 보낸다. 드라마 속 남의 인생에 몰입하고 뉴스 속 부정적 소식에 휘둘리며 불안해한다. 그러면서도 할 일이 없다고 불평한다. 새로운 취미란 시간을 죽이는 게 아니라 나만의 세계를 만드는 것이다. 그 안에서는 내가 주인공이고 내 기준이 유일한 법이다. 여섯 번째 방법, 욕심을 줄여라. 많이 가지려 할수록 마음은 더 가난해진다. 칠십 세 임씨 할아버지는 평생 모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나눠 주었다. 처음엔 주위에서 후회할 거다라며 말렸지만 그는 오히려 해방감을 느꼈다. 재산 관리에 신경 쓸 필요도 자식 눈치 볼 일도 사라졌기 때문이다. 지금은 작은 집에서 소박하게 살지만 그 마음은 누구보다 평온하다. 반대로 육십팔 세 오씨 할머니는 여전히 더 많은 걸 쥐려 한다. 투자와 저축에 몰두하고 자식들에게 물려줄 유산을 늘리려 애쓴다. 그러나 마음은 늘 불안하고 초조하다. 조금이라도 손해가 나면 밤잠을 설친다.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건 줄어든다. 큰 집도 화려한 옷도 필요 없다. 간소한 삶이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물질적 욕심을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진다. 그리고 그 가벼움이야말로 혼자 있는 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열쇠다. 일곱 번째 방법, 자연과 벗하라. 정약용이 강진에서 차를 기르고 꽃을 돌보며 이안을 얻었던 것처럼 자연은 언제나 거짓 없는 벗이다. 시장에서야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하고 집안에서도 기대와 요구가 얽히지만 산과 들은 아무 말이 없다. 새벽마다 동네 뒷산을 오르는 육십이 세 박씨 할머니는 처음엔 건강 때문에 시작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었다. 새소리를 듣고 바람에 스치는 나무잎을 바라보며 아무 생각 없이 걷는 그 순간 누구도 그녀를 평가하지 않는다. 그저 있는 그대로 존재할 수 있다. 반대로 육십오 세 김씨 할아버지는 하루 종일 집 안에만 머무른다. 컴퓨터 앞에서 인터넷을 하거나 텔레비전만 본다. 자연과 단절된 삶은 그의 마음을 점점 메마르게 만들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고 예민해진다. 꽃 한 송이를 바라보거나 별빛 아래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맑아진다는 걸 모르고 사는 것이다. 자연은 단순히 풍경이 아니라 인간관계와 세상사에 휘둘린 마음을 씻어내는 샘물 같은 존재다. 여덟 번째 방법, 독서를 벗 삼아라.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오백 권이 넘는 책을 남길 수 있었던 건 독서와 사색 덕분이었다. 책은 가장 충실한 벗이다. 배신하지도 않고 실망시키지도 않는다. 육십구 세 이씨 할아버지는 매일 두 시간씩 책을 읽는다. 역사책이든 시집이든 가리지 않는다. 책 속에 빠져드는 순간 그는 혼자가 아니다. 저자와 대화하고 옛사람과 교감하며 마음은 늘 새로워진다.
반대로 육십육 세 최씨 할머니는 나이 들어 무슨 공부냐라며 책을 멀리한다. 그래서 대화할 주제도 줄고 생각도 굳어졌다. 새로운 자극이 없으니 마음은 더욱 메말라 간다. 책 한 권이면 집에 있어도 천리를 다녀올 수 있고 한밤중에도 새로운 세상을 만날 수 있다. 독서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가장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이다. 아홉 번째 방법, 감사하는 습관을 길러라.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이 시간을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다고 고백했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상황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온다. 칠십일 세 정씨 할머니는 매일 밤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적는다. 아주 작은 것들이다. 오늘 마신 차가 맛있었다거나 창밖꽃이 예뻤다거나 아프지 않았다는 것. 그렇게 쌓이는 감사가 그녀의 마음을 언제나 평화롭게 만든다. 반대로 육십칠 세 황씨 할아버지는 늘 불평으로 하루를 채운다. 날씨가 덥다고, 음식이 입에 안 맞는다고, 자식들이 연락을 안 한다고. 늘 불만만 붙잡고 사니 마음은 점점 어두워진다. 감사가 쌓이면 평화가 되고 불평이 쌓이면 고통이 된다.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결국 자신에게 달려있다. 불만만 쌓이면 마음이 어두워지고 혼자 있는 시간도 괴롭기만 하다. 그러나 감사는 다르다. 감사하는 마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축복으로 바꾸는 마법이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조용히 내 시간대로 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선물인가. 그걸 깨닫는 순간 외로움은 사라지고 자유로움만 남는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다. 지금까지는 남들이 나를 배신했다, 상처 줬다, 무관심했다는 이야기를 해왔다. 그러나 진짜 지혜는 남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데 있다. 정약용이 강진에서 남긴 깨달음도 그것이었다. 남의 잘못을 보기 전에 내 마음에 묻은 먼지를 먼저 닦아야 한다는 것. 거울이 더러우면 남의 얼굴도 제대로 보이지 않듯이 말이다. 가만히 생각해 보라. 젊은 시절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지 않았을까?
자식을 위한다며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았는가? 친구들에게 내 기준을 강요하지는 않았는가? 배우자에게 내 생각만 옳다며 억지로 맞추게 하지는 않았는가? 완벽한 부모도, 완벽한 친구도, 완벽한 배우자도 없다. 나 또한 불완전한 존재였다. 남이 나를 실망시킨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실망시킨 적이 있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쌓였던 원망과 분노가 서서히 녹아내린다. 그들을 무조건 용서하라는 게 아니다. 다만 그들도 나처럼 불완전한 인간이었다는 걸 받아들이라는 것이다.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이제는 남을 바꾸려 하지 마라. 남을 이해시키려 애쓰지도 마라. 그 대신 오직 나 자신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왜 나는 늘 남의 인정을 받으려 했을까? 왜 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했을까? 왜 나는 혼자 있는 걸 두려워했을까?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라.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드디어 진짜 나와 만나게 된다. 그리고 그 만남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이다. 남을 원망하며 시간을 버리지 마라. 그 시간은 자기 성찰의 시간으로 바꿔라. 정약용이 십팔 년 유배 속에서 얻은 가장 큰 지혜도 그것이었다. 그는 떠나며 이렇게 말했다. 십팔 년의 고독이야말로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었다. 그 시간 덕분에 진정한 나를 만나고 참된 행복을 알게 되었다. 이제는 내가 묻고 싶다. 너는 진짜 너와 얼마나 깊이 만나보았는가? 남의 기대와 시선에 묶이지 않고 온전히 너 자신으로 살아본 시간이 얼마나 되나? 나이가 들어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하늘이 주는 가장 귀한 선물이다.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너 자신을 위해 살아라. 누구 눈치도 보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라. 그것이 진짜 자유이고 진짜 행복이다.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로움으로 받아들여라. 그 시간 속에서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너를 만나게 된다. 그리고 그 만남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될 것이다. 정약용의 지혜가 내 남은 날들을 더 평화롭고 풍요롭게 만들기를 바란다. 이제는 온전히 너 자신으로 살아갈 용기를 내라.
그 용기야말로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